안녕하세요. 우주방랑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블로그 댓글에 어떤 분께서 질문을 주신 내용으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하려고 영상 만들었는데요. 우주님, 청년주택드림통장 저 가입하고 있는데요. 이 통장 내용 중에 사전 청약에 내가 당첨되면 나중에 본청약할 때 잔금을 칠 때 이 주택드림 통장에서 제시하는 그 우대금리나 뭐 대출의 그 퍼센티지나 이런 것들을 다 혜택을 보실, 볼 수 있는 게 맞나요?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. 근데 이게 이 질문을 한 삼 일 정도 전에 주셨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하는 포인트가 있는 거죠. 일단은 청년주택드림 통장은 너무 좋은 통장이에요. 왜냐면 만 서른네 세 무주택자까지만 가능하고 이자를 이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해주고 나중에 이제 내가 이걸 통해서 주택담보대출까지 연계해서 받을 때 이자를 이 퍼센트대까지 해주기로 이제 되어 있는 통장이기 때문에 이 통장을 활용해서 나중에 내 집 마련하는 거는 이제 너무 좋은 방법이긴 한데요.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는 여러분, 사전청약제도가 없어졌다는 겁니다. 이 사전청약제도가 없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보다 이제 제가 영상을 보니까 조회수가 사실 많이 나오진 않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에 많은 분들이 부동산에 그렇게 막 엄청 관심이 있는 분위기는 아니다 보니까 좀 놓쳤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오늘 우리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은 아, 이 내용을 꼭 알고 있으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이 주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윤석열 정부 들어서 가장 크게 달라졌던 부분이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정책들이 되게 굉장히 많이 나왔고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전에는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생애 최초 청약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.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 개편이 되면서 어떻게 바뀌었냐면 생애 최초도 일 인 가구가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. 대신 육십 제곱미터 이하에만 가능하고 추첨제 자격으로만 이제 가능하고요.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이제 이력이 있어야 되고 이제 그런 조건들은 충족을 해야 되지만 또 여전히 또 공공분양에서는 안 되고 하여간 일 인 가구도 생애 최초에 도전해볼 수 있다는 그런 제도의 변경이 있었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, 이 사전청약제도라는 게 예전에 문, 이명박 정부 때, 엠비 정부 때 이천구 년도에 보금자리 주택으로 해서 그때도 사전예약제라고 해서 운영이 됐었지만 사실 지금하고 거의 좀 비슷한 이유로 인해서, 어, 본청약 전에 원래 계획은 한 이 년 전에 사전청약을 하는 건데 그렇게 하지 않고 뭐 되게 오래 걸릴 때는 십 년이 걸리기도 하고 계속 계속 분양이 늦어지고 그 다음에 분양 가격도 처음에 제시한 분양 가격보다 높게 책정이 되면서 좀 너무 실효성이 없지 않냐라는 부분 때문에 이 제도가 없어졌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 너무 이제 집값 상승이 가파르다 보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공급 대책 차원에서 다시 사전 청약을 부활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해서 사전, 사전청약 삼 기 신도시가 이제 시작이 됐었는데, 이 동일한 내용으로 사실 이제 정권이 또 변경하면서 보통은 정치인들은 똑같은 내용이라도 꼭 명칭을 바꾼단 말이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뉴홈이라는 그런 네이밍을 통해서 아예 홈페이지도 개평을 하고 공공주택 오십만 호를 우리가 짓겠습니다라고 되게 발표를 했단 말이죠. 근데 그때 가장 또 달랐던 점이 청년특공이 신설이 되었다는 점이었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청년특공에 굉장히 기대감이 컸단 말이에요. 제가 이제 일 인 가구 센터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일 인 가구 대상 그 내 집 마련 전략에 대한 강의를 많이 했었었는데요. 그때 많은 분들이 그 질문을 주셨었어요. 어, 선생님, 어, 청년특공을 저는 그걸 사전 청약을 받아가지고 나중에 본청약해서 들어가는 고 싶은데 어떻게 전략을 짜면 되나요? 이걸 그냥 기다리는 게 맞긴 한 건가요? 계속 도전하면 언젠가는 되는 건가요? 이런 질문을 많이 주셨었는데, 사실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던 내용은 어, 아무래도 분양 가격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다음에 계속 무기한으로 연기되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어차피 돈 드는 일도 아니고 계약금을 써야 되는 것도 아니고 선정되면 다음 본, 다음 다른 사전청약을 못한다는 불리함 말고는 다른 불리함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하면 된다라고만 말씀을 드렸어요. 대신 다른 준비도 본인이 진짜 내 집 마련에 대한 그런 갈망이 크면 다른 방법으로도 항상 전략을 잘 짜야 된다, 그렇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전 청약이 이제 아예 그냥 폐지가 됐어요. 이제 상담센터도 다 그냥 종료를 했더라고요. 이제 이거는 어 이걸 통해서 내가 내 집 마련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그냥 이제 버리셔야 되고요. 심지어는 올해 일월에 본청약이 예정되어 있던 인천의 가정지구 같은 경우에는 사업 무산이 그냥 사실화되기도 했고요. 그 다음에 심지어는 그냥 뭐 군포 같은 경우에도 원래 본청약이 이 주 정도 후에 예정이 돼 있던 건데 이걸 삼 년 후로 연기를 하는 일도 발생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사업이 계속해서 무기한으로 언제까지 연기될지도 모르고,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도 혹시 이제 앞으로 미뤄지는 것에 대해서는 뭐 계약금 십 퍼센트를 오 퍼센트로 낮춰주고 중도금을 이 회에서 일 회로 줄이고, 그다음에 원하면은 그 미뤄지는 기간 동안에는 전세 임대 제도라는 걸 통해서 거주할 수 있게 안정적으로 그런 제도도 마련한다고는 하는데요. 사실 근데 전세임대 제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것도 소득재산 기준이 되게 깐깐하기도 하고 또 이걸 원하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되게 혜택을 막 그냥 무기한으로 줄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, 현실적으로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소득재산이 맞는 선에서 좀 우대권을 주는 정도겠지, 뭐 그냥 사전청약했던 사람들한테 다 전세임대를 또 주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무 여기에 지금 당첨되신 분들도 이거 무조건 이걸로만 입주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다양한 전략을 좀 짜시는 게 개인적으로 좋지 않냐 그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오늘 영상을 보시고 사전청약 제도는 이제 폐지됐고 청년분들 우리 그 사전청약 통해서 특공하려고 특공을 계속 넣으려고 준비하시려고 했던 분들은 이제 그 방법이 없어, 없어졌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겠고, 그다음에 또 마지막으로는 어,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주택드림 통장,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